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커피 깎기 영상이거든요. 첫 번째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좋은 평을 받고 있는 femobook A68 그라인더입니다. 두 번째는 제가 얼마 전에 호텔렉스 영상에서도 잠깐 소개를 해드린 이 부쿠 미니라는 저울이에요. 세 번째 가까운 제품은 이미 베스트셀러인 브리스타의 드립포트 두 종입니다. 이쪽은 600ml, 이쪽은 1리터짜리예요. 이 셋 중에 특히 이 femobook 그라인더, 제가 사용해 보자마자 야, 이거 물건이다, 이 제품 무조건 좀 깎아 주십시오 해가지고 들고 온 제품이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왜 이렇게 좋다고 난린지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우선 외관을 보면 플라스틱 하나 없이 전부 다 메탈 소재입니다. 만듦새, 마감도 아주 훌륭한 편이에요. 대신 무게가 조금 나가는 편이거든요. 5.7kg 정도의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디자인은 폭은 좀 좁고 앞뒤로 길게 뻗어 있는 형태입니다. 저는 몇 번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지만 요렇게 생긴 형태의 그라인더를 굉장히 선호해요. 왜냐하면 집에서 쓸 때 틈새에 넣고 쓰기가 좋거든요. 자, 이 femobook 그라인더 색상은 샴페인 골드, 블랙 이 두 가지 색상이 있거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블랙 색상이 좀 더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에도 블랙이 조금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이 색상이란 거는 개인의 취향을 많이 타기 때문에 각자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femobook 그라인더 옆에서 이렇게 보면 디자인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는 그라인더랑은 살짝 다르죠. 약간 보법 자체가 좀 다릅니다. 얘는 우선 이 위에 호퍼를 보게 되면 그냥 분리가 됩니다. 자석이 박혀 있거든요. 그래서 자석으로 이렇게 붙었다가 뗐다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자, 이쪽 부분들도 보면 전부 다 자석입니다. 이렇게 빼면 이렇게 자석으로 달라붙는 형태입니다. 붙였다가 뗐다가 쉽게 할 수 있는 거죠. 자, 이 앞에 전면부도 그냥 자석으로 이렇게 떨어집니다. 자, 그리고 이 날 부분인데요. 요것도 이 축만 살짝 들어 올려주고 빼면 요렇게 <laughs> 빠져나옵니다. 그러니까 자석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뗐다 붙였다가 전부 다 됩니다. 제가 지금까지 그라인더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써봤습니다. 근데 이런 <laughs> 형태로 만들어진 거는 처음 봤어요. 써보니까 왜 다른 그라인더는 진작 이렇게 안 만들었지? 요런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장점은 뭐냐면 분해가 간편하기 때문에 청소하기가 어마어마하게 쉬워요. 요래 보시면 바로 날이 보이죠? 이 날도 엄청 쉽게 분리가 됩니다. 날 하단 부분에 요런 깔때기 같은 게 있거든요. 요건 제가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요것도 자석이라서 <laughs> 이렇게 떼면 됩니다. 자, 그리고 뒤져보면 이 날이 이렇게 보여요. 자, 이제 위쪽을 보면 분쇄도를 조절할 수 있는 링입니다. 이렇게 빨간 점이 있고 한 칸 한 칸 딱딱딱딱 이렇게 움직이죠. 스텝 방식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스텝 방식의 그라인더를 아주 선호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stepless 방식들은 그냥 부드럽게 움직이기 때문에 세밀하게 분쇄도를 조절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스텝 방식은 세밀하게 분쇄도를 조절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스텝 방식을 별로 선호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 femobook 같은 경우에는 한 칸의 간격이 0.008mm입니다. 엄청 세밀한 거죠. 저는 그 스텝의 간격이 이 정도로 좁은 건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 그라인더를 쓰면서 세밀하게 분쇄도를 조절해야 되는 에스프레소를 추출할 때에도 불편함은 전혀 없었습니다. 분쇄도를 조절하는 링도 당기면 쏙 빠집니다. 자, 이렇게까지 분리해 놓고 보면 요 안에 톱니 같은 게 이렇게 보이거든요. 요거를 풀어줘야 날이 분해가 되는데요. 톱니를 돌려서 풀어주게 되면 날이 점점 내려옵니다. 자, 이 날 사이의 간격이 왔다 갔다 하면서 분쇄도를 결정하는 거거든요. 톱니를 끝까지 돌리면 고정이 됩니다. 더 이상 안 돌아가요. 그러면 날이 지금 끝까지 다 내려온 겁니다. 요 상태가 되면 요게 이런 식으로 움직이거든요. 자, 밑에 날을 살짝 눌리면 위에 기둥도 요렇게 뽑혀 올라옵니다. 여기 쪽에 보면 조그만한 점 하나 보이시죠? 요거를 밑에 날을 눌러서 올린 다음 위치를 맞춰 가지고 이렇게 쏙 빼버리면 이렇게 빠져나오거든요. 이 상태가 되면 날이 요 밑으로 쑥 빠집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와셔 한 개 빼고 스프링도 빼면 이렇게 분리가 다 돼요. 자, 이 날 68mm conical bur입니다. 굉장히 큰 사이즈의 conical bur예요. 위에까지 이렇게 날이 다 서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어는 8개예요. 팔각입니다. 자, 제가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봤을 때 이 기둥이나 요런 톱니 같은 게 플라스틱인지 알았거든요. 근데 메탈 소재입니다. 얘들도 다. 자, 뜯은 김에 이 링 버 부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확실히 크죠. 자, 방금 보신 대로 이렇게 날 분해를 하는 데까지 공구가 하나도 안 쓰였습니다. 그냥 손으로 자석 뜯어내고 돌려내고 그렇게만 하면 이 날이 분해가 돼요. 저는 이런 그라인더를 항상 꿈꿔왔거든요. 그라인더라는 거는 청소를 자주 해줘야 되는 제품입니다. 청소를 자주 하지 않으면 그 원두가루가 끼어가지고 막 찌든 냄새, 안 좋은 향, 맛 이런 걸 낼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쉽게 만들어 놓은 거는 아주 아주 마음에 드는 부분이죠. 저뿐만 아니라 전 세계 많은 분들이 이런 구조로 만들어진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조립을 해볼게요. 분해했던 거 역순으로 가면 됩니다. 스프링 꽂고 와셔 꽂고 그리고 이렇게 축에다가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안에 톱니 넣어서 꾹 눌러주면 이렇게 장착이 다 됐습니다. 조립도 엄청 쉽죠. 자, 이제 요 톱니 쪼아 가지고 날을 들어 올릴 겁니다. 요렇게 날이 계속 올라가죠. 자, 다 들러붙으면 딱 고정이 됩니다. 오케이. 더 이상 돌아가지 않아요. 자, 이 상태가 0점인 거죠. 자, 그렇게 되면 여기 빨간 점에다가 0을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꼽아주면 됩니다. 0점을 이렇게 쉽게 맞출 수 있는 것도 저는 나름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자, 그리고 아까 날 밑에 붙어있던 이 깔때기, 요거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 건데요. 여기에 보면 이 재밌는 게 붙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솔이에요, 솔. 자, 이 솔 같은 경우에도 별걸 다 자석으로 만들어 놨네 싶긴 한데 아무튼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뭐 청소하기 쉬우라고 이렇게 만들어 놨겠죠. 이쪽도 마찬가지로 분리가 돼요. 이 솔의 역할이 뭐냐면 분쇄를 이렇게 돌면서 하겠죠. 그러면은 이 옆쪽에 커피 가루들이 좀 달라붙어요. 그걸 털어주는 용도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석으로 장착이 되죠. 이렇게 돌려주면 솔이 회전을 하면서 들러붙어 있는 커피 가루를 밑으로 떨어뜨려 주는 거죠. 자, 이제 조립하겠습니다. 이 옆에 홈이 있거든요. 이렇게 홈을 보고 맞춰 가지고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 들어갈 때 이 축은 위로 들어 올려줘야 돼요. 넣고 축 내리고, 그리고 전면 커버 요렇게 딱 덮어주고, 위에 원두가 내려오는 통로입니다. 요것도 이렇게 장착. 끝났습니다. 옆쪽을 보면 이렇게 전원 버튼이 있거든요. 눌러서 쓸 수 있는 똑딱이 버튼입니다. 원두 분쇄가 다 끝나고 나면 자동으로 멈춰주는 오토 스탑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dosing cup 같은 경우도 당연히 자석으로 붙어 있거든요. 근데 자력이 엄청 세진 않아요. 그 이유는 요 밑에 실리콘 재질의 판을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찰칵하고 달라붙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 실리콘 재질을 대놓은 이유는 이 dosing cup 자체도 메탈 소재이기 때문에 요 바닥이 끓길 수 있어요. 그래서 요런 걸 대놨습니다. 자, 그리고 후면 전원 부분이 들어가는 구멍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원을 연결하는 어댑터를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거예요. 큽니다. 아주 커요. 이렇게 큰 어댑터가 왜 필요할까 좀 검색을 하고 알아보니까 100에서 240V까지 다 쓸 수 있게 만들어서 크다라고 해요. 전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이 어댑터를 가지고 쓸 수 있는 거죠. 저는 뭐 좀 사이즈가 작아야 되지 않겠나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한데, 이건 좀 아쉽습니다. 이거를 여기다 연결해 가지고 쓰는 거거든요. 이쪽 부분에는 220V 전기, 이걸 연결해서 쓰면 됩니다. 다행인 거는 이 선이 제법 길어요. 선이 짧아 버려 가지고 이 같이 놔둬야 되는 구조면은 진짜 별로였을 텐데 선이 길어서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원을 연결했으니까 작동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 상태가 공회전 소음입니다. 그렇게 시끄럽진 않아요. 나쁘지 않은 소음입니다. 자, 그리고 방금 전에 소음을 듣고 예민하신 분들은 느끼셨겠지만 RPM이 좀 느립니다. 지금 이게 고RPM에서 나올 수 있는 소리가 절대 아니거든요. 이 그라인더의 RPM은 60rpm입니다. 그라인더 치고는 굉장히 낮은 편이에요. 조금 빠르게 핸드밀을 돌리면 아마 60rpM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느린 속도라는 거죠. 자, 이렇게 저 RPM 그라인더의 특징은 뭐냐 하면 고 RPM에 비해서 향미 손실이 덜합니다. 그래서 좀 더 원두의 향미를 잘 살릴 수 있고 선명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거죠. 다만 제가 써봤을 때 이 저 RPM들의 단점은 뭐냐면 느리게 돌아가기 때문에 좀 딱딱한 커피콩을 넣어버리면 힘이 딸리는 애들의 경우 그라인더가 딱 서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빠르게 갈아주지를 못하니까. 그리고 분쇄되는 속도 자체가 고 RPM에 비해서 느리겠죠. 그러니까 오랜 시간 분쇄를 하고 있습니다. femobook 그라인더는 과연 그 단점들을 극복할 수 있었을까? 이런 것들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외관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 femobook A68 같은 경우에는 좀 고가의 그라인더입니다. 그 고가에 걸맞게 만듦새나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잘 만들었습니다. 다만 제가 사용하면서 느꼈던 단점을 몇 가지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 호퍼 좀 작습니다. 깔때기 부분이 좀 더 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는 들었어요. 원두를 부을 때 <laughs> 좀 조심스럽게 부어야 됩니다. 그 부분이 좀 아쉬웠고, 자석으로 뗐다 붙였다는 구조 너무 편하고 좋은데 이게 전부 다 지금 메탈 구조죠. 뗐다 붙였다 할 때 그냥 막 갖다 붙여버리면 흠집이 조금 날 수도 있습니다. 그 부분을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 외적으로는 큰 단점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자, 근데 구조가 뭐 청소가 쉽고 뭐 잘 만들었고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죠. 맛이 얼마나 잘 나오냐, 이게 중요합니다. 지금부터는 원두 넣어 가지고 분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아까 전에 말씀드린 약하게 볶인 콩, 그러니까 딱딱한 커피콩 얼마나 잘 갈아주는지 테스트를 먼저 해볼 겁니다. 20g 준비해 놨고 원두의 로스팅 포인트는 요 정도입니다. 제법 낮은 편이에요. 그리고 몇 g이 나온지도 체크하기 위해서 0점 잡아 놓을게요. 시간도 같이 재볼 겁니다. 분쇄도는 현재 0점인데요. 제가 테스트 해봤을 때 에스프레소용 분쇄도는 한 7에서 8 정도 이렇게 왔다 갔다 제가 많이 했거든요. 뭐 경우에 따라서 9까지 가는 경우도 있었는데 한 7.5 정도로 분쇄를 해보도록 하죠. 18초 정도 걸렸습니다. RPM 60의 그라인더가 이 정도 속도가 나오는 거는 빠른 편입니다. 아마 날이 68mm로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 속도가 나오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방금 보신 대로 따로 끄진 않았지만 알아서 분쇄가 끝나면 작동을 정지합니다. 아까 전에 보여드린 이 깔때기의 솔 돌리지 않고 바로 빼가지고 한번 무게를 재볼게요. 20g을 넣었었는데 19.6g이 찍혔습니다. 요걸 한번 이렇게 돌려주면 19.7g. 자, 0.3g의 로스가 생겼어요. 근데 자, 이 깔때기를 한번 빼볼까요? 이렇게 보시면 이 안쪽에 조금 많이 달라붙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생각했을 때 이 femobook 그라인더의 약간의 단점이 아닐까 이런 생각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루틴을 어떻게 하냐면, 요게 딱 붙어 있는 상태죠. 에라이. 지금은 좀 떨어졌지만 요 상태에서 처음에 돌리고 깔때기를 살짝 톡톡톡톡톡 요렇게 해주면 19.9g입니다. 여기 지금 떨어진 거 있으니까 <laughs> 20g이라고 우리가 보도록 하죠. 방금 전에 제가 보여드린 이 루틴대로 하면 로스가 거의 0.1g 혹은 제로 이 정도로 나왔습니다. 다만 방금 전에 보신 것처럼 깔때기를 톡톡 치는 행위가 조금 귀찮을 수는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거 나는 하기 싫은데 라고 하시면 RDT라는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RDT가 뭐냐면 분쇄하기 전에 원두에 미리 물을 한번 뿌려주는 행위거든요. RDT 하고 한 번 더 분쇄해 볼게요. 자, 똑같은 원두 20g 준비했습니다. 자, RDT에 사용할 스프레이입니다. 원래는 이거를 바로 원두에다 뿌리고 한번 흔들어서 물을 전체적으로 묻혀준 다음에 분쇄를 시작합니다. 근데 나는 이런 스프레이 없는데 어떡하지? 라고 하실 분들을 위해서 꿀팁을 좀 드리자면, 이 방법이 예전에 제임스 오프만 님이 알려주신 방법인데, 그냥 이 숟가락을 물에다가 이렇게 적셔요. 막 일부러 이렇게 떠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넣었다 빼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 숟가락으로 한번 이래 원두를 휘저어주면 됩니다. 분쇄해 볼게요. 뭐 18초 가까이 걸렸네요. 아까랑 시간은 거의 비슷합니다. 자, 위에 솔 한번 돌려주고 치진 않고 뺐습니다. 양을 재보면 19.9g입니다. 확실히 로스가 거의 없어졌죠. 자, 얘도 떼서 한번 볼까요? 이 옆에 살짝 묻어 있네요. 20g입니다. 자, 그러니까 두 가지 루틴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깔때기를 살짝 쳐주던가 아니면 RDT를 하던가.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 그냥 깔때기를 톡톡 치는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뭐 여러분들도 편하신 거 하나 선택하셔가지고 루틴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왕 원두를 분쇄했으니까 이걸로 에스프레소 한 잔 뽑아 보겠습니다. 자, 참고로 이 femobook A68의 dosing컵은 이 58mm 포터필터에 딱 맞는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넣어보면 딱 맞죠? 40g 추출했습니다. 시간은 25초 걸렸어요. 자, 추출 완료됐습니다. 맛 한번 볼게요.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femobook은 제가 테스트를 굉장히 많이 해봤거든요. 이 femobook 특유의 맛이 있어요. 굉장히 선명하고 산미를 잘 살려주고 깔끔합니다. 이 원두가 갖고 있는 향미 표현을 굉장히 잘해줘요. 근데 또 하나의 특징이 질감을 부드럽게 잘 뽑아줍니다. 약간 몽글몽글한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텍스처라고 하죠. 입에 딱 들어왔을 때 그 바디감, 질감이 굉장히 부드럽고 좋습니다. 뭐 제가 리뷰하는 거를 많이 보신 분들은 대충 아시겠지만 제가 뭔가를 먹고 박수 잘 안 칩니다. 그만큼 이 그라인더가 표현하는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야, 기가 막히는구만. 저는 이거 딱 먹자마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니체 생각이 딱 났어요. 그 명성이 어마어마합니다. 출시된 지가 제법 된 그라인더임에도 불구하고 그 니체 특유의 그 맛 표현력이 있어요. 방금 전에 femobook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니체도 굉장히 섬세하고 선명한 이런 향미 표현이 특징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니체를 실제로 쓰고 계신 사장님께 제가 방문을 해서 이 그라인더랑 니체랑 뽑아놓고 맛 비교를 계속 좀 해봤습니다. 총 3명이서 테스트에 참여를 했고 에스프레소부터 브루잉까지 여러 잔을 뽑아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원두도 막 바꿔가면서 테스트를 좀 해봤거든요. 결론은 지금 니체를 쓰고 계시죠?
네네.
둘 중에 어떤 그라인더가 좀 마음에 드나요?
제 개인적인 그걸로는 femobook이 훨씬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아, 훨씬 더까지나. 어떤 부분이 좀 더 나을까요?
어, 일단 바디감도 좋고요.
아, 예.
그 다음에 좀 몽글거리는 질감 이런 것도 훨씬 더 뛰어난 것 같습니다.
아, 3명 다 만장일치로 femobook이 더 낫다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사실 향미 표현 같은 경우에는 니체랑 이 femobook 비슷하거나 이 femobook이 조금 더 나은 것 같다, 이런 의견이 있었고, 산미 같은 경우는 이 femobook이 좀 더 잘 살려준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 두 그라인더의 큰 차이점이 뭐냐라고 하면 아까 전에도 제가 잠깐 말씀드린 그 질감, 몽골몽골한 그 느낌, 그 부분이 이 femobook이 훨씬 나았어요. 니체는 그런 느낌이 없고 그냥 깔끔하게 끝났거든요. 그 부분이 약간 심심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좀 재미있었던 거는 에스프레소뿐만 아니라 브루잉에서도 그 질감 표현이 이 femobook은 잘 됐습니다. 사실 이 향미 표현을 잘해주고 산미를 선명하게 잘 살려주는 그라인더들을 보면 이 질감 부분이 그렇게 잘 안 나오거든요. 근데 이 femobook은 그 질감 부분을 잘 살려주니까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재밌었던 에피소드는 이 니체를 가지고 계신 사장님의 지인분이 거의 테스트가 끝났을 때 방문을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뭐 커피를 찾으시길래 이 뽑아놓은 것 중에 마음에 드는 거 그냥 드시면 됩니다 라고 하니까 맛을 한 잔씩 보시더니 딱 femobook으로 <laughs> 뽑은 것만 싹 담아서 가셨습니다. 그분은 근처에서 음식점을 하시는 분인데 커피를 즐겨 마시긴 하지만 뭐 커피에 대해서 아주 깊이 있는 지식이 있는 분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드시면서 이게 훨씬 맛있네 하면서 들고 가시더라고요. 그 부분이 좀 재밌었습니다. 저는 이 femobook이라는 그라인더를 써보고 제일 좋았던 거는 뭐 이 분리가 잘 되고 청소가 잘 되고 관리가 좋고 요런 부분도 좋지만 그보다 더 좋았던 거는 맛입니다. 맛. 해외 많은 리뷰들을 봐도 이 맛 표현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반응이 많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리뷰했던 라곰 까사 그라인더와는 비교했을 때 어떤가요? 라고 궁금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라곰 까사와 이 femobook은 제 개인적인 생각에 성향이 좀 다릅니다. 라곰 까사는 예전에 제가 리뷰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좀 둥글둥글해요. 전체적으로 무난하고 먹기 좋은 커피를 만들어주는 그런 그라인더입니다. 그에 비해 이 femobook 그라인더는 산미도 잘 살려주고 향미 표현도 좋은 그런 그라인더입니다. 덤으로 질감까지. 그래서 약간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요거는 취향을 좀 탈 것 같아요. 뭐가 확실히 더 좋습니다 라고 하기에는 좀 어렵지 않나. 다만 나는 스페셜티 커피를 주로 먹고 있고 산미 있는 커피, 향이 좋은 커피를 즐겨 마신다라고 하면 femobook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밸런스 위주의 커피, 좀 둥글둥글한 커피를 선호하신다 하면 까사가 나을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제가 이 femobook 그라인더의 구성품 설명을 안 드린 게 있는데요. 이 청소용 솔과 air blower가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호퍼에 꽂아 가지고 바람을 불어 넣어서 안에 잔량을 빼내거나 청소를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밑에 이 부분 돌려 가지고 탁탁 털어주기만 해도 잔량이 거의 다 빠져나왔기 때문에 굳이 air blower를 쓰지는 않았어요. 요거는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거치해 놓고 쓰셔도 상관없어요. 자, 이 femobook 그라인더 개인적으로 좀 선호하는 스타일의 그라인더이기 때문에 제가 텐션도 많이 올라가고 말도 많이 했거든요. femobook 그라인더는 이까지만 하도록 하고 부쿠 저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쿠 미니 저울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품으로는 본체와 저울 위에 올릴 수 있는 이 실리콘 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할 수 있는 USB 케이블도 한 개 줘요. 에스프레소용 저울들은 좀 사이즈가 크면 머신 위에 제대로 안 올라가요. 그래서 에스프레소용 저울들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작습니다. 프로맥스랑 비교했을 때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거의 뭐 보조 배터리 같은 느낌으로 <laughs> 요 정도로 작아요. 근데 제 경험상 저울이 이렇게 작고 반응 속도가 빠르다라고 하면 가격이 저 위로 날아가요. 진짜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비싸게 되거든요. 대표적인 제품이 아카이아 루나라는 제품이 있어요. 지금 현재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면 40만원이 조금 넘는 금액입니다. 저울 하나에 40만원을 주고 누가 쓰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쓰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얼마 전에 이게 고장이 났거든요. 그래서 AS를 보내야 되는데 귀찮아 가지고, 자, 이 아카이아 루나와 비교를 해보면 훨씬 작은 사이즈죠. 이 부쿠가 이렇게까지 작을 필요가 있을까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작게 만들면 사용할 수 있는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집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레버프레소입니다. 요런 애들의 특징이 밑에 받침대가 작아요. 그래서 저울을 쓰기가 힘들어요. 아까 보신 이 루나 같은 경우도 여기는 안 들어갑니다. 근데 이 부쿠는 요렇게 쏠랑 들어갑니다. 딱 지 사이즈예요. 이렇게 해놓고 컵을 올리면 딱 맞죠. 그래서 수동 에스프레소 머신을 쓰시는 분들은 이 부쿠 저울이 활용도가 굉장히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또 해봅니다. 물론 그냥 에스프레소 머신 위에 올려놓고 쓰기에도 좋아요. 그리고 이 부쿠 저울 또 다른 특징은 이 내부 구조가 보이게끔 이렇게 디자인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특징은 제가 예전에 호텔렉스 가서 봤을 때 좀 놀랬던 건데, 방수에 얼마나 자신이 있는지 물 안에다가 그냥 퐁당 담궈 놔 버렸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방수는 확실하다, 뭐 이런 느낌이겠죠. 이게 또 장점입니다. 저울 외관을 가까이서 한번 보면 이렇게 뒷판입니다. 이쪽은 보면 충전 단자예요. 실리콘으로 막혀 있는데 열어서 이렇게 보면 C타입입니다. 아무래도 방수 때문에 이렇게 실리콘 마개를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전원도 한번 켜볼게요. 이 왼쪽 부분을 꾹 누르면 전원이 켜졌습니다. 반응 속도도 한번 볼까요? 0점 잡아보겠습니다. 이 정도 반응 속도가 나와요. 제법 빠른 편입니다. 지금 루나가 고장이 나서 제가 뭐 바로 대놓고 비교를 할 수는 없지만 제 체감상으로는 루나와 비슷한 속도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리고 모드도 여러 가지로 쓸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꾹꾹 눌러주면 모드가 바뀌거든요. 자, 이쪽에 점이 하나 찍혀 있는 거는 유량 모드입니다. 0점 잡았습니다. 여기에다가 물을 부어주면 유량이 딱 찍혀요. 자, 왼쪽에 작게 해볼게요. 자, 왼쪽에 3g, 2.9g, 좀 많이 부으면 올라가죠, 유량이. 왕창 부으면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왜 그러냐면 얘는 지금 에스프레소 저울이기 때문에 일정 유량이 넘어가면 측정을 못 하더라고요. 점 두 개로 넘어가면 시간 모드입니다. 자, 왼쪽 버튼 딱 눌러주면 시간이 알아서 가죠. 오른쪽은 무게가 찍힙니다. 요렇게. 자, 점 3개 모드는 오토 모드입니다. 잔이 올라가면 알아서 0점 잡아요. 자, 물 들어가면 알아서 시간도 흘러갑니다. 요렇게 커피 떨어지는 걸 알아서 감지해서 시간도 재고 0점도 잡아주는 요런 모드인 거죠. 자, 그리고 이 부쿠 저울 블루투스로 연결도 할 수 있는데요. 연결을 시켜주면 파란불이 뜹니다. 지금 연결이 됐어요. 현재 무게 이렇게 연동이 돼서 바로 보여지죠. 그리고 시작 버튼을 눌러서 시작을 하게 되면 추출할 때 그래프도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자, 현재 그래프 쭉 나오죠. 뭐 유량이나 무게 이런 것들이 지금 표시가 됩니다. 자, 근데 이 보시면 그래프가 6g까지 밖에 체크가 안 됩니다. 그 이상 되면 이렇게 지붕을 뚫고 올라가 버려요. 이거는 아까 전에도 제가 말씀드린 에스프레소 저울이기 때문에 6g 이상의 유량을 측정을 못 하는 겁니다. 요거는 조금 아쉬워요. 하지만 이 보여주는 거는 실시간으로 빠르게 이렇게 보여주거든요. 이런 속도 같은 경우에는 마음에 들어요. 자, 그리고 이 부쿠 저울, 장점이 많은 저울이긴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큰 단점은 가격대입니다. 얘 가격대가 좀 많이 비싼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 좋으니까 무조건 사세요 라고 제가 추천을 드리기보다는 꼭 필요한 환경에 있으신 분들이 사시면 좋을 것 같은 저울입니다. 예를 들자면 상업용으로 에스프레소용 저울을 쓰실 것 같다 하시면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 있어요. 에스프레소 머신에 올려놓고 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게 되면 물 튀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그런 환경에서는 이렇게 방수 성능이 확실한 저울을 쓰는 게 좀 편해요. 그리고 아까 전에도 잠깐 설명을 드린 그 수동 에스프레소 머신 쓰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런 작은 저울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 외의 환경이다 라고 하시면 이 가격대가 가격대이니만큼 좀 고민을 많이 해보시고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브리스타 아티산 포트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 브리스타의 드립포트 같은 경우에는 워낙 유명한 제품이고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리뷰한 적도 있기 때문에 아주 길게 설명하진 않겠습니다. 일단 제일 오른쪽에 이 제품 브리스타의 아티산입니다. 이 두 개는 아티산 프로예요. 나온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신제품입니다. 아티산과 아티산 프로 차이점이 뭐냐면 예전에 아티산 같은 경우에는 600mm만 있었어요. 근데 아티산 프로로 넘어오면서 1리터 600mm 두 가지 용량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자, 아티산과 아티산 프로 600mm를 그냥 봤을 때는 외관은 크게 달라진 게 없습니다. 하지만 전기 용량이 좀 달라졌어요. 이전에 아티산 같은 경우에는 1000W입니다. 아티산 프로 같은 경우에는 1500W예요. 그렇기 때문에 물 끓이는 속도가 좀 더 빨라졌습니다. 이 부분은 환영할 만한 일이죠. 그리고 포트를 들었다가 놨다가 했을 때 예전에 아티산 같은 경우에는 온도 유지가 안 됐거든요. 근데 아티산 프로 같은 경우에는 뺐다 꼽았다 뺐다 꼽았다 해도 그 온도 유지가 그대로 됩니다. 뭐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편해졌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이 600mm와 1리터 추출되는 구멍이 약간 달라요. 이걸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600mm고 1리터입니다. 600mm의 끝을 보면 마지막이 살짝 아래로 떨어져요. 1리터짜리는 이 추출구가 끝까지 쫙 뻗어 있습니다. 여기서 차이가 좀 있어요. 자, 물을 실제로 부어보면 끝이 이렇게 똑 떨어져요. 자, 많이 기울여도 그렇게 많이 쏘아 나가진 않습니다. 작게 하면 이런 느낌. 자, 1리터입니다. 조금 앞쪽으로 쭉 밀고 나가죠. 많이 기울이면 물줄기가 굉장히 굵게 앞쪽으로 확 튀어나갑니다. 줄이면 요렇게 얇게도 뽑아낼 수 있어요. 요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두 개 중에 어떤 추출구의 형태가 더 좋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개인 취향 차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이렇게 많이 기울였을 때 굵직하게 나오기도 하고 좀 잡았을 때 얇게도 뽑아낼 수 있는 이런 형태를 선호하거든요. 근데 이런 애들을 쓰려고 하면 조금 물줄기 조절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냥 편하게 쓰실 것 같으면 이런 600mm 형태가 나을 거고, 저처럼 쓰고 싶으시면 이런 1리터의 추출구 형태가 좀 더 나을 수 있어요. 재밌는 건 두 개 다 가격이 똑같거든요. 크다고 더 비싸지 않아요. 그러니까 취향에 맞춰서 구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리터보다 600mm 쪽이 색깔이 좀 더 다양합니다. 이 브리스타는 이 어떤 컬러를 선택하는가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이즈와 추출구의 형태도 중요하겠지만 컬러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많이 해보시고 구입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전기 드립포트 필요하시다 하면 요번에 커피깎기 행사로 저렴하게 판매할 때 한번 구입을 고려해 보시는 게 어떨까 추천드려 봅니다. 자, 이제 커피 깎기 얘기를 조금 해볼 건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세 가지 제품 모두 국내에 재고가 있는 제품이고 국내에 정발된 제품입니다. 그래서 차후 AS 부분은 크게 걱정하실 게 없을 것 같아요. 배송은 내일부터 바로 배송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주문량이 너무 많이 몰릴 경우에는 순차 배송 진행될 수 있으니까 이 부분 조금 참고하시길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하나 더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부쿠 저울을 구매하실 경우 선착순 30분에게는 이 케이스를 같이 증정을 해드릴 겁니다. 이렇게 케이스에다가 이 저울을 요래 넣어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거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구입 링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영상의 하단 부분에 보면 이미지가 있거든요. 그거 누르셔가지고 들어가셔도 되고, 아니면 지금 이 영상의 제목을 한번 눌러보시면 더보기란이 쫙 열립니다. 거기에도 이 제품들의 이미지가 있어요. 그걸 누르셔도 됩니다. 근데 컴퓨터로 시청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이 이미지 링크가 안 보인다고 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제가 확인을 좀 해보니까 광고 차단 프로그램인 애드가드가 설치되어 있는 컴퓨터 같은 경우 이 차단이 돼서 이미지가 안 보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밑에 링크도 하나 달아놓도록 할게요. 그 링크로 들어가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비엔도 사이트로 연결이 됩니다. 거기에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들 즐거운 홈카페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빠이빠이!